갑자기 타이머 키니깐 시간이 안 가요.
뭘 시간이 안 가. 아니 도대체 왜 비난하고 왜 칭찬하고 왜 그러는 거냐고. 아니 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 피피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멀티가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이랑 더 놀고 싶은데 차라리 그냥 이렇게 같이만 있을까? 말은 안 하는데 같이만 있을까? 말하면 벌칙한다고? 아, 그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럼 자꾸 말하고 싶어질 것 같은데. 음... 뭐 할까요? 매드 월드컵? 혼인신고서 만들기? <laughs> 그건 좀 <laughs> 말하면 저트 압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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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 그건 싫어요. 여러분들도 싫잖아. 하루쯤이야 안 보면 그만인 거라고 하는 거 아니지? I can't do this all day. I need you. You should be with me. 아, 아니 그래도 나랑 말하는 거 아니잖아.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? 나는 여러분들이랑 말하는 안 하는 거 싫은데 이제 마음으로 뭘 말할지 아는 거라고? <laughs> 재밌는 주제 가져오기만 해봐. 말하고 싶은 주제 가져오기만 해봐. 아, 화날 것 같은데? 아, 너무 막 <laughs> 너무 싫을 것 같은데? 마이크 사용권? 오 분 동안 쓸 수 있는 거야? 일하라고? 음... 아니 일은 할 건데 같이 얘기도 하고 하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? 죽어. <laughs> 우리 뭐, 하- 뭐 할까? <laughs> 원래는 아 빨리 가야 되나 했는데 여러분들이랑 더 있으니까 좋은 것 같은데? 아 나는 일하라고? 아니 우리 같이 노는 거 아니야?
아니 선생님, 시간 끌지 말고 얼른 작업 시작하십시오. 안 하면 아쉬운 건 누구일 것 같습니까?
음... 아니 일할 건데 나랑 안 논다고 하니까 너무 서운하잖아. 나 일할 건데 그래도 말이라도 아니 나는 너랑 같이 있을게 하면은 좋잖아. <laughs> 진짜 죽어. 아 진짜 말 안 해야지. 말 안 해서 서운하게 만들어야지. 나랑 놀고 싶은데 어? 말 안 해서 서운하게 만들어야지. 빨리 다 말하라고? 여러분들도 나랑 저짓하는 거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요? 나는 그게 너무 지금 약간 충격이야, 충격. 이것도 컨텐츠라고? 이런 거 싫어. 우리들 거짓말하지 마. 지금 되게 엄청 거짓말 같고 되게 간악해 보여. 너네 지금 하나도 눈물 안, 안 머금고 있는데 되게 머금고 있는 것 같이 보여. 어떻게 하면 얘를 말해가지고 내일 저챗을 안 시키고 아주 그냥 혼자서 손짓발짓 하는 거를 보지? 막 이런 생각으로 보여. 다 악마야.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 조금은 좋아합니다. 아, 아쉽다. 어?
선생님 여덟 시입니다. 작업 시작하십시오.
왜 이러는 걸까요?
너 오늘 평소보다 더 예쁘다?
오케이.
저기요 스트리머 이보늬님, 이거 작업뱅이고 몸으로 말해요. 컨텐츠 아니에요.
여러분, 나 보고 싶었지. 거짓말하지 마. 여러분, 나랑 얘기하고 싶었잖아. 아니, 보니가 잘 참네. 어, 내 채팅을 안 보네. 어, 보니가 나를 사실 엄청 보고 싶어 하는 건가? 막 그런 생각했었지.
근데 상처받지 말고 좀 노마이크 저챗 방송 재밌는데요?
진짜 죽으세요. 아니, 죄송한데 저챗 노마이크 방송이 뭐가 재밌어요? 저랑 말하는 게 더 재밌지. 아니, 나랑 말하는 게 더 재밌어야지. 저만 그런 거예요? 아니, 저만 그런 거라고요? 아니, 여러분들은 나랑 말하는 게 싫다고? 아니, 진짜로?
갑자기 타이머 키니깐 시간이 안 가요.
뭘 시간이 안 가. 아니, 도대체 왜 비난하고 왜 칭찬하고 왜 그러는 거냐고. 아, 거짓말하지 마. 이거 안 기다리고 있잖아. 나랑 노는 거 기다리는 거 아니? 됐어. 나도 이제 진짜 일만 할 거야.
아니, 평소 저챗이 싫다는 게 아니라 노마이크 방송이 루즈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보니님이 facial이랑 몸짓을 잘 써서 재밌었다는 거죠.
됐어요. 어쩌라고요. 저 그런 말 듣고 지금 기분 풀리지 않아요. <laughs> 어떻게 하라고요? <laughs> 아니, 안 풀렸어. 네가 어떻게 알아? 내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잖아, 계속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니, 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들려요. 보니님 뭐라고요?
아니, 근데 여러분들이 나 빼놓고 노는 건 못 참겠어. 여러분들을 이렇게 으악! 해서 제가 꼭 안아가지고 무슨 얘기 있어! 막 이러고 내가 다 끌어안고 자야지. 아니, 같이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같이 있는데 뭔가 팔이라도 한 짝 붙이고 있고 싶은 느낌?
그럼 일 집중하시게 방장 없는 단톡방에서 놀게요.
안 돼. 나 없는 카톡방 안 돼. 시간이 일 분밖에 안 남았네? 빨리 말해. 빨리 채팅 쳐. 채팅 빨리 쳐. 빨리 채팅 쳐.
아니, 오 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건지 몰랐어요. 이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지나가고 있어. 뭔가 얼른 일 끝내놓고 놀고 싶고 멋지게 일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은데 자꾸 여러분이 신경 쓰여서 뭐 하고 있는지 자꾸 궁금해.
그럼 신경 안 쓰이게 방종하시죠.
아니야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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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근데 이걸 안 하면은 내일 또 삼십 분 동안 압수를 당하는 게 너무 슬퍼가지고 지금 그래가지고 진짜 말을 해봐야겠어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